안녕하세요. 저는 연천 군남교회를 섬기는 이재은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영적 플랫폼으로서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여러분, 플랫폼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플랫폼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역에서 승객이 열차를 타고 내리기 쉽도록 철로 옆으로 지면보다 높여서 설치해 놓은 평평한 장소, 즉 승강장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에는 플랫폼이 단순히 기차 승강장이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미로 쓰이고 있는데요. 컴퓨터에 기반이 되는 소프트웨어가 구동 가능한 하드웨어 구조나 시스템 혹은 운영 체계를 가리켜 플랫폼이라고도 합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어떤 가치와 혜택을 제공하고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플랫폼 산업 혹은 플랫폼 비즈니스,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구글이나 애플, 네이버, 카카오톡, 쿠팡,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인 플랫폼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작게는 여러분들이 모바일 스마트폰을 통해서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그런 기업들도 역시나 플랫폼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플랫폼의 역할은 사람과 사람, 또 사람과 상품을 연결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플랫폼은 기차역의 승강장을 의미한다고 했는데요. 사람과 기차, 기차와 기차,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곳입니다. 기차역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간으로서 사람들이 기차역을 이용하면 기차역은 수수료를 받고 사람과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어지죠. 역세권이 부동산 가격이 비싼 이유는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영적인 플랫폼과 같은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과연 어떤 시스템을 바탕으로 세상에 어떤 가치와 서비스를 나누고 공유하며 나누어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 플랫폼이 기차와 사람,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 주듯 교회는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켜주고 하나님 나라로 가는 정거장 역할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교회 혹은 또 구약시대 때에는 성전, 또 성막이라고도 불렀는데요. 그런 성막과 성전이 만들어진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런 것을 만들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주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올바른 만남을 위해 모세를 통해 성막을 만들도록 하셨고요. 그리고 율법을 주셔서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섬겨야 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출애굽기 40장 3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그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났던 것이죠. 또 열왕기상 8장 11절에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할 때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솔로몬 성전이 봉헌될 때에도 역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함으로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그 성전을 봉헌하며 드리는 기도를 살펴보면 그 기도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성전을 통하여서 누구나 이곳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41절부터 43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솔로몬 성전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곳이 아니라 심지어 먼 지방에 있는 이방인이랄지라도 이곳에 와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를 생각해 봅시다. 교회가 너무 유대인들이 가졌던 공동체처럼 너무 폐쇄적이어지지는 않았나요? 교회 공간이 너무 믿는 자들만을 위한 공간이 되어지지 않았나요? 교회의 예배가 이방인들이 와서 참여하기에 너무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예배가 되진 않았는지요?
교회는 그의 몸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몸이라 그랬어요. 그 몸은 유기체적으로 성도와 성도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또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라고 했으니까 주님과 성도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의 몸된 교회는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만 주님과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바로 예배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에 많은 제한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기가 어쩌면 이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동안 우리들을 위한 예배, 그런 폐쇄적인 예배였다면 이제는 온라인과 네트워크를 통하여서 다양한 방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 예배를 접할 수 있게 되어진다면 어쩌면 그것이 더욱 복음의 확산, 또 세상 사람들, 먼 지방에 있는 사람들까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더라는 것이죠. 선교의 궁극적인 목표가 열방이 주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다양한 변화가 오히려 세계 여러 민족, 여러 나라, 먼 지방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그들이 예배에 쉽게 접속하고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예배가 위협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진정한 삶의 예배자로 우리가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의 예배를 잘 세상 가운데 들여나간다면 오히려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더욱더 손쉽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영적 플랫폼으로서의 교회는요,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었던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그런 영적 기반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돈을 벌기 위해서 플랫폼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플랫폼을 비즈니스라는 말과 붙여갖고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상품과 서비스를 자체적으로 제조하진 않아도 상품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통해서 이윤을 창출해내는 구조예요. 그래서 소유하지 않지만 소유합니다. 카카오택시나 배달의 민족, 요기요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보면은 그 회사가 실제로 택시를 소유하진 않았지만 택시와 사람을 연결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겁니다. 또 배달의 민족 같은 그런 음식을 주문하는 업체도 역시나 음식을 직접 제조하지 않지만 음식을 제조하는 업체와 또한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그런 구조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해내는 것이죠. 플랫폼 비즈니스의 핵심은 사람입니다. 그 회사가 얼마만큼 충성된 회원들을 보유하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사람을 모으되 충성된 사람들로 모아서 그들에게 혜택을 나누어 주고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회원들이 모일 수 있도록 함으로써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가 되어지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공유하는 작은 일상들이 빅데이터가 되고요. 그 빅데이터는 곧 광고 시장의 주인이 되어집니다. 주도권을 잡게 되는 거죠. 이러한 기반을 마련한 기업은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물품을 만들어내고 또 그 기반을 통해서 홍보를 하게 되고 마케팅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도 그런 수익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제4차 산업혁명의 주인공은 바로 이러한 수익 구조의 플랫폼을 잘 구축하는 자가 4차 혁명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요. 또한 그것을 잘 활용하는 자가 또한 많은 수익을 얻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요즘에 유튜브를 통해서 돈을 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통해서 또한 수익을 더 많이 누리게 되어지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플랫폼 기업과는 다르게 교회는 영적인 플랫폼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요, 종교 지도자들의 배를 불리는 그런 장사터와 같은 곳으로 변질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에 올라가실 때마다 분노하시며 그들을 쫓아내시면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성전을, 내 아버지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그러면서 그들을 쫓아내셨던 것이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어야 해요. 물론 우리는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전에 가서 기도한다는 것, 또 혹은 다니엘처럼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기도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기도는 우리의 인생의 난제를 해결하는 마스터키와 같습니다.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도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서비스를 제공해야만 해요. 인생이 힘들고 답답할 때 언제든지 와서 기도하는 곳이 바로 교회이고요. 또한 교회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교회된 우리들이 세상 가운데 그들을 찾아가서 답답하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에게 기도해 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를 함께 공유하고 또 아픔을 나눠가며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곳, 그곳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는 중요한 역할이라는 것이죠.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공유해서 그것을 기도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세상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갖는 영적 플랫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힘들어하고 답답해하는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베드로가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에 성전 앞 그 미문에서 구걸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죠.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가 구걸하는 모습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니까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쳐다볼 때에 여러분, 베드로가 그런 선포를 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던 그 사람이 그 선포와 함께 일어나 걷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주저앉아 있는 영혼들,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해 있는 영혼들 찾아가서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일으켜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하는 역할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권세를 가지고도 사용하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시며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주저앉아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을 일으켜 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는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니고 많은 재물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보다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이름으로 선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또한 영적 플랫폼으로서의 교회 세 번째 의미는요, 하나님의 생명을 흘러보내는 플랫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언제나 세상을 향합니다. 교회 역시나 언제나 세상을 향하죠. 하나님도 언제나 세상을 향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도 역시 세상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고인물은 썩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교회만을 위할 때 그 교회는 세상에서 점점 힘을 잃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 교회가 이렇게 힘을 잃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세상을 외면했기 때문에 그래요. 지역 교회로서 그 지역 그리고 마을을 외면했기 때문에 저 교회는 교인들을 위한 곳이라고만 생각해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에스겔서 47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요, 저는 이 말씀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이요, 흘러가는 곳마다 나무들을 다시금 소생케 하고 또 물고기가 다시금 소생케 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47장 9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전에서 흘러나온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을 가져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을 보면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우리들은요, 우리 중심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거예요. 그 물이 흘러가는 곳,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교회는 이 생수의 강을 흘려보내는 영적인 플랫폼입니다. 이 교회는 단순히 그리스도인들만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생명이 없는 세상 가운데 흘러가지 않으면 안 되더라는 것이죠. 요즘 신조어 중에 카멜레온 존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카멜레존이라는 말은 카멜레온과 같이 공간의 여러 가지 형태로, 다양한 형태로 쓰여지는 것을 의미해요. 한 공간이 때로는 회의장이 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그곳에서 물건을 파는 곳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그곳이 사람들이 만나서 미팅을 하는 장소가 될 수 있고, 여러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되는 공간을 우리가 카멜레존이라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교회에 한번 그런 카멜레존과 같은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교회는 거룩한 곳이지만 그 거룩한 공간에 다른 사람들도 올 수 있도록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는 교회 앞에다가 작은 카페를 만들어서 세상 사람들이 쉽게 교회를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 카페는 교회의 문턱을 낮추게 되었고요. 또한 세상 사람들이 교회라는 공간을 좀 더 편안하게 드나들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떤 분이 커피를 마시러 오셨다가 나중에 이곳이 교회라는 곳을 알고서는 어렸을 때 신앙생활 했던 것을 추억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또 화장실을 가면서 아, 여기가 교회였네요 하면서 어떤 분들은 오랜만에 교회 왔으니 기도하고 간다고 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처럼 교회에 이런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쉽게 드나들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 성전에도 이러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성전에 이방인이라는 뜰이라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성소 바깥에 있는 이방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을 가리켜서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공간에 이방인들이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성전 가까이에 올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 이 공간을 통해서요. 그래서 이방인들이라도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공간이 바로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여러분, 과거 예수님 당시에도 그러한 이방인의 뜰이 있었는데 오늘날 이런 이방인의 뜰과 같은 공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교회 안에. 세상 사람들이 쉽게 와서 교회의 문화, 또 교회의 예배, 교회 행사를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이방인의 뜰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그 이방인의 뜰, 그곳에 장사를 하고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분노하셨던 것이었거든요. 이방인의 뜰이 이방인의 뜰로서의 역할을 해야만이 세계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 텐데 그 공간이 장사로 변질되어 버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안타까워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세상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교회 공간을 한번 다시 한번 새롭게 해보세요. 세상 사람들이 또 마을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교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한 부분들이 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교회라는 장소가 이제는 바이러스의 원산지처럼 꺼려지는 공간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만약에 교회가 교회의 문을 활짝 열고 마을과 이웃들을 위해서 그러한 공간들을 활용한다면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안 좋아진 이런 사회적 인식들을 빨리 쇄신하고 교회가 이웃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따뜻한 그런 곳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전의 교회의 공간적인 개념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마을과 함께 연합하고 공유하지 않으면 교회는 그 지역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예배만 드리는 공간이 아니라 마을 특성에 맞는 다양한 공간 공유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과연 이 공간이 성도들만 공유한다면 교회의 가치는 점점 떨어지겠죠. 그러나 마을과 이웃과 함께 공유하고 그 공유함을 통해서 세상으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또 생명을 흘려보낸다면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다운 장소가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교회를 통하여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십니다. 또한 교회를 통하여서 그분의 영광을 이 땅 가득히 충만하게 해 나가십니다. 교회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과거의 모습과 같이 폐쇄적으로 우리들만을 위한 곳이 되어진다면 여러분, 그 교회는 세상 가운데서 점점 더 영향력을 잃어갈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성령 안에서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였지만 그들이 함께 모여 먹고 나누고 천국과 같은 삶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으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통하여서 초대교회는 정말 열방 가운데 흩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게 되어지죠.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통하여서 교회 가운데 닥친 이 위기가 어쩌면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가 경험했던 위기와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교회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오히려 열방 가운데 흩어질 수 있는 영적 플랫폼으로서 세상을 섬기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와 생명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서 새롭게 인식의 전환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앞으로 교회는 점점 어려울 것입니다. 교회가 마을을 외면하고는, 이웃을 외면하고는, 세상을 외면하고는 존재의 그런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들만을 위한, 믿는 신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곳이라는 것. 그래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충만을 위한 통로가 되어져야 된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영적 플랫폼으로서 여러분 교회가 예배와 기도가 더욱 강력해지기를 원하고요. 또한 복음 전도, 생명을 나누는 공동체로서 여러분 교회가 우뚝 서가시기를, 또 새로운 방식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로 탈바꿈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날 교회가 맞은 위기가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교회가 변화되는 계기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때를 오히려 은혜의 때로 또 축복의 때로 바꾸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코로나 가운데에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의 머리가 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